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제가 이제 다육이 10,000개 이상 키우시는 우리 다육이 마니아분 하우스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기 하우스는 보세요. 이제 다육이를 놓고 예쁘게 꾸미는 정원이라기보다 이제 다육이를 많이 이제 그냥 키우는, 그냥 야생에 버려두는 <laughs> 그래서 더 건강하게 자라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만의 다육이가 자라는 그런 곳입니다. 와, 퍼플 딜라이트. 아니, 팬다드럼 같아. 얘도 집시예요?
예. 팬다들은 조금 입이 적어.
와, 아니 집시가, 여러분 집시가 지금 여기 염좌 있는 곳에서 같이 자라고 있는데, 와, 이게 염좌가 그때도 여기 왔을 때 너무 놀랬던 게, 와, 세상에. 이렇게 크게 자라려면 몇 년이나 자라야 되는 걸까요? 우와.
한 20년 됐나?
와, 20년. 이거 보세요. 막 밑에서도 얘네들이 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나무예요, 나무. <laughs> 와, 제 손 가니까 얼마나 굵은지 아시겠죠? 이렇게 큰 염좌는 저는 여기 농장 와가지고 처음 본 것 같아요. 다른 데에서는 염좌 자랑하시는 거는 여긴 잽도 안 돼요. 물을 또 지하수를 주고 계셔가지고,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이거 화이트 고스티 너무 예쁘다.
예.
여기는 이제 다른 거기 하우스보다는 햇빛을 또 많이 받고, 추우면 추운 대로 또 햇볕이 뜨거우면 뜨거운 대로 이렇게 놔둬서 훨씬 더 예쁘게 지금 물이 들어있는 아이들이라고 해요. 어머나, 목대 좀 보세요. 세상에, 진짜 세월이 이렇게 흘러야. 우와, 대박. 너무 예쁘다. 이야, 용월. 어우, 목대 봐.
나도 저기 집시.
아우, 얘가 집시예요. 어머, 색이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여기 하우스는 진짜 정말 소개해 주시지 않으시면 여기는 진짜 들어올 수가 없는 곳인데, 야, 청옥 대박이다. 아, 웬일이야. 여기 이제 지하수를 먹으면서 건강하게 자랍니다. 여기 이제 보면 이제 완전히 풀숲이잖아요. 와, 분꽃도 있고, 분재도 되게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막 철쭉이랑 그런 아이들 이렇게 있고, 짜잔, 이렇게 옆으로 가면 되게 이제 우거진 숲속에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 여기가 진짜 보물창고. 우와, 여러분, 그 전 하우스에서도 제가 진짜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지금 여기에서 여기 저기, 와, 진짜 <laughs> 여기서 여기 끝까지 저기 끝까지 다 지금 다 다육이 키우고 계시는 거고요.
이렇게 가면 여기도 지금 다 다육이거든요. <gasps> 여러분, 어우, 어떡해. 꽃밭이야. 여러분, 여기 지금 여기 또 다 끝까지 이거 지금 다 키우시는 거예요. 아우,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거 보세요. 고스티 좀 보세요. 웬일이야. 그리고 진짜 고스티가 장난이 아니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예전에도 한번 영상에 담았었는데 이게 정말 여기 너무너무 신기한 게 환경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요거 지금 마커스인데요. 여기 보세요. 얘가 지금 화분에 있는 아이들이 아니고요. 여기 그냥 바닥에 폭신폭신하게 그냥 깔아놓은 카페트 같은? 네, 그냥 그런 곳에서 이 틈 사이에서 지금 자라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여기 지금 쇠 보이시죠? 여기 지금 틈 사이에서 뿌리가 내려가지고 요렇게 지금 자라고 있어요. 화분이 아니에요. 예, 이렇게, 이거 보세요. 와, 진짜. 이것도 지금 백봉인데, 요 보세요, 여러분. 여기 지금 쇠 안에 스티로폼 있거든요? 여기 지금 스티로폼에다가 뿌리 내리고 이 척박한 이 환경에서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어요. 이렇게 워낙 여기 있는 다육이들은 다 이렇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내버려 두고 다 관리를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해놓은 아이들이 많은데, 와, 이거 보세요. 화분이 아니에요. 그냥 바닥에서 이렇게 다 바닥에서 자라고 있는 다육이들이에요. <laughs> 진짜 신기하다. 예쁜 게 너무 많아요. 진짜 너무 예쁘다. 세상에. 멘도사가 이 화분 사이사이 이 막 카페트에
다가 멘도사가 아니고,
베라하긴스예요. 베라하긴스구나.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이게 그냥 자연적으로 자연. 그냥 그야말로 정말 자연군생이네. 와, 이 신경을 많이 쓰지 않더라도 다육이의 생명력이 이렇게 좋다는 거예요. 웬일이야. 너무 예쁘다. 파랑새인가?
예, 파란
<laughs>
그게 또 멘도사.
네. 아, 요게 멘도사. 아, 그러네. 얘가 멘도사, 얘가 베라하긴스. 아우, 다 너무 예쁘다. 아니, 이거를 지금 다 일일이 관리를 안 하시는 건데, 관리를 안 하니까 다 진짜 너무 멋있다. 여러분, <laughs> 이거 좀 보세요. 아, 어떻게 이렇게 다 잘할 수가 있을까요? 아, 저는 알고 왔지만, 알고 왔는데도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아, 세상에.
이렇게 틈에서, 네, 화분도 아니고 그냥 틈에서 막 자라고 있는 아이들인데, 근데 제가 지금 여러분 자랑하고 싶은 게 너무 감사한 게 여기 지금 아버님 어머님만의 아지트인데요. 여기 이렇게 구경도 허락해 주셨는데 저 선물 하나 주신다고 마음에 드는 아이를 하나 선택하라고 합니다. 근데 너무 고통스럽네요. 뭘 선택을 해야 될까요? <laughs> 대박! 여러분, 고스티 좀 보세요. 화이트 고스티. 어머님이 요거 진짜 되게 많이 키우고 계시는데, 어쩌면 좋아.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클 수가 있을까요? 아우, 세상에. 용월도 그렇고요. 제가 지금 여기 와가지고 너무 오랫동안 촬영해가지고 너무 죄송한데 <laughs> 눈을 뗄 수가, 카메라를 끌 수가 없어요. 아, 어떡해. 요게 지금 이제 여기에 이제 집시 또 뭐 종류들이 연봉 요런 것들이 많은데 헷갈리는 아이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여기 팬다드럼이, 아유 세상에, 요게 팬다드럼이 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이렇게 목대까지도 약간 보랏빛으로 물이 드는 특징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이게 집에서 키우는 팬다드럼하고 비교가 안 되네요. 아우 세상에, 너무 예쁘다. 아우 웬일이야. 야, 진짜 대박이다. <laughs> 너무 웃겨. 와, 천대전송 보세요. 와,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 아, 진짜 다육이의 생명력이 진짜 놀라울 뿐입니다, 여러분. 그죠? 와, 나나우쿠미니. 우와, 대박. 와, 와, 라울. 오. 지금 이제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빗소리가 이게 막 섞여 들어가는데, 이야, 얘네들도 다 이렇게 조금 쪼개기 해가지고 번식을 했던 아이들이에요?
이거 하나 꼽아놓은 거예요.
어머, 웬일이야. 여기 있는 아이들을 다 요거 하나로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다 되는 아이들이래요. 웬일이야. 와, 대박이다. 세상에. 야, 요거 촉 하나에서 다 이렇게 촉 하나 심어 놓으면 여러분 요렇게 된답니다. 시간이 얼마나 많이 필요할까요, 여러분? 와, 요 촉 하나에서 이렇게 늘어난대요. 와, 백봉 좀 보세요. 와.
대박. 와, 워낙 키우고 있는 다육이들이 많지만 여기에서 이제 잎꽂이도 하시고 자구로 번식도 하고 워낙 이제 뭐 공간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이렇게 심어 놓으면 이렇게 번식을 하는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도 다 번식해가지고 라울도 이렇게 키우고 계시니까, 야, 진짜 보물창고네요, 보물창고. 와, 저는 이제 쭉 한번 좀 둘러보고, 아, 진짜, 아, 선물을 주신다고 하는데 진짜 뭘 받아가야 될까요, 여러분? 너무 고민이네요. 진짜. <laughs> 행복한 고민하고 있어. <laughs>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